지방선거 끝나고 얼마 안 됐는데 좀 뭐 의장 되시고 나서 좀 변화된 게 있는지, 또 그리고 국민들한테 또 인사 말씀 이제 한 말씀 좀 해주세요.
네네. 음. 아, 네. 저희 변화된 거는 저희 의회가 제가 이제 의장 당선돼서 취임인사 때부터 지금까지 주장을 하고 있는 부분이 어, 잘 아시다시피 우리 어, 삼 대 사 대의 그 의장단 선거하면서부터 좀 잡음이 있어서 어, 국민들한테 많은 신뢰를 잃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우리 의원님들한테 한번 되새기면서 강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의회가 화합하지 않으면, 의원들이 화합하고 단합하지 않으면은 어, 국민들한테 절대 신뢰를 못 받는다. 뭐 아무리 어, 능력 있고 똑똑한 사람이라도 혼자는 할 수는 없다. 그래서 의회가 화합하고 또 의원들끼리 서로 도와주지 않으면은 어렵기 때문에 어, 의원들이 화합 자체가 우리 국민들이 어, 의회를 바라보는 눈높이 그 이상의 어, 좋은 어, 이미지를 보일 거고 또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. 그래서 저는 그래서 항상 지금도 그 주장을 하고 있고요. 우리 국민들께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사실은 제가 의장하면서 여러 가지 행사가 많아서 어, 아직 제 계획대로 뭐 경로당이나 이런 데를 좀 찾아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아직 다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우리 국민들께서 어, 어, 또 한번 저를 믿고 지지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이제는 우리가 의회가 아, 국민 속에서 어, 국민들을 위한, 국민 행복을 위한 그런 의회를 만들기 위해서 의원들과 화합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의회 많이 성원해 주시고 또 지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지난 그 육일삼 지방선거 선거 기간에 볼 수밖에 없는데요.
네.
아무래도 증평 국민들의 민심이 좀 많이 갈라지고 그랬다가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그 이현민 군 일로 인해서 하나로 좀 단합이 됐다는 게 있습니다.
음, 네네네. 그렇죠. 네네네. 네, 맞습니다. 네.
그, 그 현장에도 우리 의장님도 오셔가지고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 하셨는데, 그, 어떤가요?
네네. 네.
그 이후에 뭐 좀 현민군 그 돕기 모금 행사 잘 마무리돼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데, 에, 그 이후에 그 자리에 함께 해주신 뭐 이제 학부모회도 있고요.
음, 네. 음, 음, 네네네.
그다음에 학교연합부도 있고 그런데 저 의장으로서 예, 잘 마무리됐거나 인사 말씀 하나.
아, 네. 일단 우리 현민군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 증평 국민뿐이 아니라 주 외지에서 외- 타 시군에서까지 이렇게 함께 해주는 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. 개인적으로는 우리 현민군이 저의 또 증평중학교 도- 동문이고 또 후배인데 제가 우리 증평중학교 총동문회 사무국장을 지금도 보고 있습니다. 한 십여 년 보고 있는데 그래서 현민 얘기를 듣고 우리 동문회 임원님들, 회장님들한테 말씀드렸더니 서슴없이 또 십시일반 이렇게 동문회에서 적극적으로 어, 또 도와주셨고, 저는 지난번 미루나무 숲에 갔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. 사실은 그냥 우리 어, 그런 저 현민군 돕기 바자회를 한다 해서 그냥 우리 그 학교 증평중학교 어, 학교 학부모하고 운영해서 이렇게 하는 줄 알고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사실은 갔었는데, 가봤을 때 깜짝 놀란 게 뭐냐면은 우리 증평 관내에 있는 학교 학부모들이 전체가 다 오신 거예요. 그래서 야, 이게 우리 증평군에 작은 고 강하다는 게 바로 이런 힘이구나. 그래서 새삼스럽게 느꼈습니다. 거기에 뭐 도교육감님도 오시고 우리 군수님도 오시고 교육장님도 오셨다 느끼신 게 다 저랑 똑같았을 겁니다. 우리가 왜 작고 작지만 강하다는 증평군을 얘기하는 게 이런 모습이 우리 증평군을 하나 만들고 또 증평군을 발전시킬 수 있는 가장 근본 원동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 뭐 현민군을 돕기 위한 목적도 있지만은 또 증평 우리 군을 발전시킨 하나의 원동력으로 계기가 돼서 저는 그게 또 고맙고 감사한 부분입니다.
그 형제의장이라는 이 타이틀이 지방으로서는 영예로운 일인데요.
네네. 네.
사실 개인들 입장에서는 또 부담도 많이 되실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혹시 그 형제의장이라는 타이틀이 좋은 점이 있는가 하면 또 나쁜 점이 있을 텐데 어떤 점이 좋고 어떤 점이 좀 아, 부담이 되는지 간단하게 좀 말씀.
네, 일단 어, 뭐 도의장인 우리 장선배 동생하고 저를 이렇게 또 어, 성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신 우리 도민과 우리 군민들, 그리고 또 도의회 의원님들, 또 우리 군의원님들에게 일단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. 어, 사실은 형제의장이라는 게 어, 지방, 우리 지방자치 되면서 처음이라고 저는 얘기를 들었는데, 우선 뭐 가문의 영광이지만은 사실은 부담이 더 큽니다. 어, 그래서 어, 그 부담이 뭐냐면 우리 국민들이나 도민들께서 어, 성원해 주신 만큼 또 잘해야 된다는 그런 사명감이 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책임감이 크고요. 또 여러 가지 또 그런 여건으로 해서 저희가 어, 형제가 또 한번 어, 의정 활동에 대해서 생각하고 또 어, 어떻게 의회를 잘 이끌어 갈 건가도 또 많이 고민을 해야 되고, 단 또 서로 협력할 수 있는 부분이 저는 또 다행히 또 우리 동생이 뭐 한 단계 높게 도에 있으니까 부담 없이 우리 군에 뭐 애로사항이라든가 예산이라든가 얼마든지 가서 또 부탁을 드릴 수 있고, 그런 거는 또 좋은 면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다시 한번 뭐 지역에 우리 도민이나 국민들께, 우리 의원님들께 감사를 한번 드립니다.
그 지방선거 끝나고 짧은 시기지만 의정 대상을 받으셨습니다.
네.
지난달 말에 보니까 초에 칠월 초 이렇게, 아, 유월 말, 칠월 초가, 아, 예, 예.
유, 유월 말입니다. 어, 그렇죠. 예, 예.
이렇게 받으셨는데, 그, 앞으로 말하자면 이제 지난 뭐, 음, 저기, 뭐, 의정활동 한 시기가 있다라면, 의장이 되고 나서는 사실 또 개인적으로 또 하다못해 지역 조례 발의라든지 이런 것도 쉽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, 그 앞으로 이제 사 년 동안 어떻게 네.
네네네. 예, 그렇죠. 예.
증평군에 이끌어갈지 좀 구상이 있으시다라면 좀 계획이.
예. 그래서, 어, 어쨌든 의원, 아까 서두에 말씀하셨던 아무리 의원이 똑똑하고 뭐 많이 안다고 혼자는 절대 안 되거든요. 그래서, 어, 지금 저 어쨌든 의회 의원 역할이 상당히 저희 같이 작은 건 어렵습니다. 모든 면을 저희가 지금, 어, 실과까지 한 열일곱 개 실과를 의원들이 다 그걸 뭐, 어, 확인하고 부서별로 다 뭐 사업이 있고 어떤 예산이 편성되고 이런 걸 견제 감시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런 보좌관 제도로 차라리 있었으면은 좀 저희가 좀 수월할 텐데, 어, 그런 게 없으니까 의원님들이 좀 역할을 나눠서 또 그 중심에는 제가 또 이제, 어, 삼선이다 보니까 그 좀, 어, 경험을 가지고 또 많이 도와주어 드려가지고 같이 조례라든가 모든 게 우리 어쨌든 조례는, 어, 우리 국민들을 어쨌든, 어, 질을 높일 수 있는 또 우리 군 발전을 위한 그런 조례를 만들어야 되는데, 아, 그런 거 연구하기가 사실 많이 어려워요, 저희가. 그래서 그런 부분을, 어, 초선 의원들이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을 저희 이제 또 재선 의원도 계시고 그래서 같이 한 노력을 해가지고, 어, 그런 부분을 채워가면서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저희가 이제 타 시도에도 지금 뭐 그런 계획을 다 세웠겠지만 저희도, 어, 처음서부터 뭐 연수니 교육이니 지금 세워가지고 의원님들하고 착실하게 하나하나 준비해가고 있습니다.
그 민주당 입장에서는 뭐 기뻐할 일일지 모르지만 상당히 또 부담될 일인데요.
네.
그 민주당 일색으로다가 지방선거 <laughs> 압승하시면서 의회의 그 견제, 견제 기능이 약하지 않겠냐 우려의 시각들이 많거든요.
네. 네네. 네. 네.
그거에 대한 또 우려의 시각에 대해서 한 말씀 좀 해주시죠.
네, 지금 맞습니다. 그 부분은, 에, 이 자치단체 의회, 의회는 어떤 형평성 문제, 형평성이 있기 때문에, 어, 한쪽으로 치우친 건 바람직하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서로 견, 어, 견제와 감시가 필요한 건데, 어, 단지 이제 또 하나의 장점으로 따지면은 오히려 또 소통이 쉬운 면도 있죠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집행부 군수가 같은 당이기 때문에 가서 편안하게, 어, 어떤, 어, 벽이 없이 감정 없이 뭐 예산이라든가 사업이라든가 잘못된 부분 언제든지 서로 토론하고 또 그 부분을, 어, 지적할 수 있고 서로, 어, 상생하면서 갈 수 있는 부분이 저는 더 장점이 많다고 봅니다. 어, 그러니까 예를 들어 상대 구- 당이 틀리면은 일단 마- 어, 자체가 앉아있는 자체가 서로 <laughs> 부담을 느낄 때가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오히려 장점으로 단지 이제 우리가 국민들이 우려하시는 부분은 더 우리 어, 연구하고 공부하고 해서 그런 오해를 오해뿐만 아니라 실적으로 그런 게 없도록 하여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제가 드릴 질문 다 했습니다. 다른
지금 이제 한 개 시와 세 개 군하고 이 같이 맞물려 있거든요.
네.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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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증평이 갈 방향이 지금 사실은 애매모호합니다.
네네.
그 어느 쪽으로 가야 이제 발전이 좀 되시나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보셨는지.
글쎄요. 어쨌든 뭐 지금 어 여러 가지로 주위 환경이 지금 어떻게 될지 뭐, 뭐 시군이라든가 또 어느 광역시라든가 이런 게 어떻게 편제될지는 모르지만 현재로 봤을 땐 저희 군은.